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레위기 말씀 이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일 장 일 절 이 절 오늘 묵상할 텐데요. 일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이제 그 레위기는 출애굽기 이후에 나오는데요. 출애굽기의 끝은 성막의 완성으로 끝나고 있는데요. 레위기의 시작은 바로 이 성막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으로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이 레위기의 내용은요, 성막에서 무슨 일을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다루게 될 터인데요. 사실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모든 일을 질서 있게 어, 이렇게 진행시켜 나가시는 분이십니다. 성막이 이제 완성되었고, 이제 그 완성된 성막에서 무슨 일을 어떻게 하느냐, 이제 출애굽기 다음에 레위기에서 말씀하실 것인데요. 사실 성막은 굉장히 큰 건물도 아니고요, 엄청나게 화려한 건물도 아니고요, 막이라는 단어에서 보이는 대로 천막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구약시대의 온 우주의 주인이신 어, 하나님께서 직접 어, 거주하는 곳이었을 뿐 아니라 이곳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왜 성막이 지상의 많은 건축물 중에서 초라하고 작은 건축물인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곳에 임하시고 이곳에서 말씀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 건축물은 모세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양식 그대로 순종하여서 그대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음, 뭐 엄청난 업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하나님 눈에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한 작은 일이 하나님 눈에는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거기에 임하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일 절에서 보면 성막이라는 단어 대신 회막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성막은 원어로 보면 미슈칸이라고 돼 있는데요. 하나님이 이제 그 임하신 거룩한 집이다 이런 뜻인데요. 회막이라는 것은 원어로 보면 오헬 모에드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이것은 만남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성막이라는 이름은 좀 하나님께 포커스를 맞추었다고 하면, 회막이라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이 장소를 언약 백성과의 만남의 장소로 사용하신다는 기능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춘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회막이라는 이름은 사실 신약 교회의 이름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모인 어, 이곳, 이곳이 바로 회막이고요. 여기에 어, 예수님께서 어, 임하시는 어, 것입니다. 교회는 어, 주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몸일 뿐 아니라 두세 사람이 함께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이고 또 그곳에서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는 곳인 것입니다. 어, 그리고 어, 그러기에 어, 신약시대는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자, 어, 이제 어, 성막에서 해야 될 일, 회막에서 해야 될 일로 예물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 예물을 드리는 방법은 가축 중에서 살아있는 짐승 중에서 소든지 양이든지 이것을 잡아서 죽여서 예물을 드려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레위기의 주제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고 하면 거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위기에는 무려 구십 번이나 거룩이라는 단어가 반복되어지고 있는데요. 사실 인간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거룩하지 않습니다. 거룩한 인간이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교제하는 것이 불가능한데 그 교제를 가능케 해주는 방법, 그리하여서 거룩에 이를 수 있는 방법으로 제시한 것이 바로 이 살아있는 가축을 희생시킨 제사다라고 이제 선언하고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어, 이 왜 살아있는 가축으로 드려진 희생 제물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느냐? 살아있는 가축의 제물에는 죽은 어, 가축이나 혹은 다른 어떤 예물과 달리 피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는 어, 중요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다라는 진리를 담고 있고요. 결국 이 피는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서 친히 피 흘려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룩하지 않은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거룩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흘림 외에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어, 이 레위기는 그림자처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이 레위기를 통하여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순종하고 또 어, 레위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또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을 풍성하게 경험하고 또 레위기를 통해서 피 흘림으로 말미암는 어, 죄사함을 또 풍성하게 경험하는 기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상의 많은 건축물 중에서 당신이 보여주신 대로 당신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세운 성막에 임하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가 작은 자이지만 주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며 그 어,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특별히 만남의 집이라는 회막이라는 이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 함께 예수를 고백하며 두세 사람이 주 안에서 함께 사랑할 때 주님께서 친히 임하시고 자기를 나타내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 믿사오니 또 우리 교회를 더 소중히 여기며 성도들을 서로 사랑하며 말씀 안에서 함께 세워져가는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레위기를 묵상합니다. 살아있는 어, 생축의 피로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거룩해질 수 있다고 하여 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 없이는 저희는 절대로 거룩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거룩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은 푯대를 잃어버린 방황에 지나지 아니함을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날마다 거룩해져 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보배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날마다 더 깊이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